예, 에브리바디 반갑습니다. 옥춘복의 게임플레이. 뭐야 이거 이름. 버추어캅 투 삼 탄 드디어 지하철. 지하철. 와, 대박이다. 왔어 왔어 드디어. 여긴 좀 더 어렵겠죠 아무래도. 한 목숨으로 가야 된다는 단점. 하지만 한 목숨으로 초집중력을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. 적어도 일 분은 찍자. 편하게 생각해, 편하게 생각해. 오브젝트 다 필요 없어. 난 여기선 진짜 실력대로 할 거야. 진지하게 아주. 일 분은 넘겼나? 그래도? 적어도 일 분은 해야지. 영상 찍는 파트. 어우 씨. 오케이 오케이. 그렇게 어렵지 않아. 집중, 또 집중. 아! 야, 앞에서! 야! 이씨. 아니, 앞에서 그러면 어떡해. 아, 자, 여기까지.